전 지고 나서 그냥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를 잘 안 들어갔어요. 네. 그리고 그냥 컴퓨터 앞에서만 살았어요, 거의. 저희 팀도 다.
저희도 많이 했는데 어. 확실히 저희도 했다고는 생각하는데 다른 팀이 더 많이 하지 않았나.
완벽 적응 샌드박스.
딱 그게 느껴졌어요.
한화생명 e스포츠를 침몰시켜버렸습니다.
경기를 해볼 때.
지난 시즌 이공이공 시즌 원의 개막전과 똑같네요.
언제나 전 시즌을 우승해도 항상 개막전에는 어느 팀이랑 해도 항상 떨리기 마련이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스피드만 하는 선수인데 제 잘못이 제일 크지 않나 싶어요. 스피드전을 못하게 되면 그 뒤에 하는 아이템을 하는데도 압박감이 정말 많이 와서.
몇 초 나와? 십 초 잘해요. 몇 초 나와? 십 초 나와?
십이 초. 내가 십이 초.
십이 초?
내가 뒤에서 달리잖아? 얘 사이 몰라. 이제 또 새로운 메타 적응도 필요하고 해서 그런 게 저희 팀이 좀 다른 팀보다 느리다?
개막전을 임하면서 연습 부족이었고 팀플레이, 팀 합이 좀 많이 안 맞았기 때문에 그게 저희의 패배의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압도적인 장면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아, 문호준 선수마저도 앞쪽에서 버텨주지를 못하네. 지금 문호준 선수가 약간 떨어져 나가는 상황에서 다른 선수들이 전혀 서포트가 안 되고 있어요. 백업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일단 지는 거는 당연히 많이 분하고 저희가 연습이 부족했던 것도 알고 좀 어떻게 해서 졌는지 알기 때문에 분하긴 하지만 준비 잘하면 다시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충분히.
들어가더라도 점프대 구간에서 이 위가 작업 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끝까지 봐야 됩니다.
근데 최우성, 오!
오! 근데 여기
그렇습니다. 뒤쪽에 배성빈, 배성빈 무너지나죠?
아! 유영혁, 예, 틈이 없습니다.
지난 시즌보다 더 강해지면 강해질지 약해지진 않았다 라는 평가가 있었던 한화생명 e스포츠.
수많은 리그를 하면서 원래 긴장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오늘만큼은 되게 저번 주처럼 그렇게 영 대 육이 될까봐 엄청 조마조마하면서 긴장을 했는데
한화생명 e스포츠는 하역장 이길 수 있었는데 팀끼리 꼬이는 그런 타이밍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외길이라서 아!
최홍현이 어느샌가 등장하고 마지막 떴고요.
근데 배성빈 무너져!
아직은 그렇게 막 기분이 좋지 않아요, 오늘. 그래도 성빈이가 에이스 결정전을 이겨서 굉장히 좋지만 한편으로는 주장으로서는 결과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성빈이가 이제 끝까지 자기가 나가겠다 해서 성빈이가 되게 많이 성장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는데
배성빈 유영혁!
좀 많은 것을 보여드리고 싶고 잘해지고 싶어서 잘해지려면 또 잘하는 선수를 뛰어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해보고 싶었던 게 제일 커서
나서 여기서 점프 드립하는 타이밍에서 이영혁 선수 과감하게 붙을 거거든요. 이제부터 아!
여기
이거 너무 아쉬웠던 배성빈 선수가 에이스 결정전으로 지금까지의 부담감을 떨쳐내는데요.
배성빈이 들어옵니다. 드디어 한화생명 e스포츠 이번 시즌 첫
저의 손으로 제가 잘해서 이겼다는 게 좀 감격스럽고 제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네, 기분 많이 좋아요.
어, 제가 선수를 하면서 열심히 임하게 되는 원동력은 저를 믿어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조금 제가 다른 발상으로는 저를 욕하거나 저한테 안 좋은 말을 해, 하시는 분들에게 그분들이 하는 말을 틀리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더 독기를 품고 열심히 하는,
어, 가끔 가다가 카트가 갑자기 재밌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 되게 게임을 많이 하고 저번 주에 너무 진 게 너무 충격이 커서 그래서 이번 주에 되게 연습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일단 가족이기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진짜 가족 같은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으쌰으쌰 해서 다 같이 트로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어요.
어, 저희가 양대 우승을 했고 전 시즌을 우승을 했다고 해서 저희가 자만을 한 것도 아니고 마음을 놓은 것도 아니지만 오히려 개막전 때 육 대 영이라는 스코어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고.
제가 더 열심히 해서 한화생명 e스포츠 스피드를 다시 디펜딩 챔피언에 맞게 되돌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보이는 곳과 안 보이는 곳에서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응원에 보답드리기 위해서 저희 선수들은 정말 열심히 해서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